엑스포츠뉴스 황수연 기자, 이하늘의 전처 박유선이 갑작스럽게 떠난 고, 고, 이현배를 그리워했다. 박유선은 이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수년 전 유선씨 물결표 오빠 물결표 하다가 처음으로 형수님 물결표 도련님 물결표 어색하게 부르면서 서로 멋쩍게 웃던 날이 생각난다. 며 최근 사 개월 동안 못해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봤었는데 환하게 웃는 얼굴로 늘 그 자리에 있을 것만 같아서 마음 정리가 잘 되지 않는다. 고 털어놨다. 이어 카페 일하면서 모르는 거 하나 물어보면 열 개 신경 써서 알려주고 퇴근하고 들리면 고생했다고 먹을 거에 커피에 재밌는 얘기를 해줬다. 오빠가 하늘오빠보다 더 많이 챙겨줬다. 며 제가 뭐 예쁘다고 그렇게까지 잘해주셨냐. 며 그리움을 토로했다. 박유선은 오빠 보내고 오늘에서야 출근을 했다. 근데 오빠 생각이 너무 많이 난다. 퇴근하고 동동이들 데리러 가면 오빠가 오셨어요 하면서 문 열어줘야 하는데 저 어떻게 가죠? 라며 마지막까지 저까지도 잊지 않고 생각해줘서 챙겨줘서 마지막까지 오빠다워서 마음이 따뜻한데 너무 아프다. 고 말했다. 이어 평안하게 좋은 곳으로 갔는지 그동안 행복한 삶이었는지 오늘은 오빠한테 물어볼게 이것밖에 없다. 며 대답은 들은 걸로 하겠다. 잘 쉬고 또 만나요 우리. 라고 글을 마쳤다. 한편 이하늘과 박유선은 십일 년의 만남 끝에 이천십팔 년 결혼했지만 일 년 반 만에 이혼했다. 두 사람과 고 이현배는 티비조선 우리 이혼했어요 에 함께 출연하기도 했다. 오빠 잘 도착했어요? 저희는 모두 여기에 잘 있어요. 수년 전 유선씨 물결표 오빠 물결표 하다가 처음으로 형수님 물결표 도련님 물결표 어색하게 부르면서 서로 멋쩍게 웃던 날이 생각나네요. 최근 사 개월 동안 못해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봤었는데 환하게 웃는 얼굴로 늘 그 자리에 있을 것만 같아서 마음 정리가 잘 되지 않아요. 카페 일하면서 모르는 거 하나 물어보면 열 개 신경 써서 알려주고 퇴근하고 들리면 고생했다고 먹을 거에 커피에 재밌는 얘기에 오빠가 하늘오빠보다 더 많이 챙겨줬었는데 집에 갈 때면 하늘오빠한테 형아 이거 유선씨 챙겨주자 하면서 빈손으로 돌려보낸 적도 없었는데 제가 뭐 예쁘다고 그렇게까지 잘해주셨어요. 참. 하늘오빠 혼자 있으니까 제주도 가서 일 보시고 빨리 올라오라니까 알겠다고 했잖아요. 근데 어디 간 거야? 오빠 보내고 오늘에서야 출근을 했거든요. 근데 오빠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. 퇴근하고 동동이들 데리러 가면 오빠가 오셨어요 하면서 문 열어줘야 하는데 이따가 저 어떻게 가죠? 마지막까지 저까지도 잊지 않고 생각해줘서 챙겨줘서 마지막까지 오빠다워서 마음이 따뜻한데 너무 아프다. 평안하게 좋은 곳으로 갔는지 그동안 행복한 삶이었는지 오늘은 오빠한테 물어볼게 이것밖에 없네요. 대답은 들은 걸로 할게요. 잘 쉬고 있어요. 또 만나요 우리. 에이치에스와이 일사오이 골뱅이 엑스피오알티에스엔이더블유에스 닷컴 사진은 박유선 인스타그램.